크루즈 컨트롤을 달아보도록 할 거예요. 배선이 나와 있어요. 그죠? 스위치만 없었던 거예요. 어우, 작동되네요. 이거 완전 좋네. 이거 차 사면 이거 해야 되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킴입니다. 차를 막 구입을 하시잖아요. 크루즈 컨트롤? 에이, 넣지 마, 필요 없어. 안 넣는데 지인분들이 고속도로 운전할 때 편하더라. 근데 크루즈 컨트롤이 백몇십만 원씩은 받지는 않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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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얼마 뭐 이런 식이니까 크루즈 컨트롤만 하나 딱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 들어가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장착을 하려면 마이너스 플러스 뭐 이렇게 만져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뭐 이렇게 스파크 일어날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 단자를 빼놓을게요. 요거는 제가 요 라쳇 갖다가 했는데 트렁크에 보시면 10mm 스패너 있습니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놔셔도 되고, 불안하면 화장지나 뭐 헝겊, 장갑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안, 네.
그럼 움직이지 않겠죠? 이렇게 하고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박스를 개봉을 하겠습니다. 짜잔. 이제 스위치가 지금 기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스위치가 더 많아졌어요. 그죠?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는 OK 버튼까지 다 있죠. 왼쪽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체를 할 겁니다. 자, 요런 긴 드라이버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옆에 비춰 볼게요. 옆에 비치면 구멍이 하나 있어요. 여기 구멍을 그냥 누르면 돼요. 자, 에어백이 툭 튀어나왔어요. 밑에도 구멍이 있습니다. 똑같은 구멍이. 자, 밑에를
오.
해놓으니까 에어백이 튀어나왔어요. 제가 지금 왼쪽, 오른쪽, 밑에 이렇게 세 구멍을 했어요. 근데 이걸 살살 빼시면 이렇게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배선 커넥트가 여기 있어요. 요거를 잘 빼야 됩니다. 일단은 마이너스 단자를 하나 빼고요. 이렇게 빼면 돼요. 얘는 굉장히 예민해요. 요게 잘못될 수도 있어요. 요걸 빼는데 정말 잘 빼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올려서 살살 빼야 돼요. 왜냐면 배선이 굉장히 약해요. 얘가 한쪽 조금 빼고 한쪽 조금 빼고 이런 식으로 살살 됐어요. 여기 황색을 이렇게 당기면서 밑에를 후려서 이렇게 빼고, 반대쪽도 황색을 당기면서 뺐어요.
이게 에어백.
자, 여기 에어백이에요. 이제 이 얘를 풀 거예요. 요게 이제 보면은 여기 볼트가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뒤에서 만져보는 거예요. 십자 드라이버로 요거 뒤에 있는 거를 풀어야 돼요. 요 밑에서 또 밑에서 그리고 뒤쪽에서 이렇게 풀었습니다. 21.
오, 역시 힘이 세시네요.
자, 이게 핸들 뺄 때는 볼트를 완벽히 빼지 마시고 요 정도 걸릴 정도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흔들흔들 해야 돼요. 이 정도 한 다음에 자, 뺐습니다. 자, 핸들은 뺐습니다. 얘는 이 위치가 정확한 위치니까.
만약에 빨간 점이 없는 차다. 그러면 네임펜으로 똑같이 그리면 되겠네요.
없는 차다. 그럼 미리 그려놔야지. 여기를 그려놓고 요 뒤에 것도 풀기 전에 그려놔야 되겠죠. 이렇게 일자로. 그러면 이렇게 빼고 나서도 표시가 되잖아요. 그죠?
네.
자, 이렇게 해라. 알았어. 구독해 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잘 빼야지. 그래서 빼고 양쪽을 빼고 뺐습니다. 핸들 뒤에 거를 분해하니까 여기 볼트가 또 있죠. 두 개가. 얘를 풀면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를 뺄 수 있습니다. 빠지네. 뺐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근데 얘는 밑에 커버가 없는데.
얘를 옮겨 달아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얘를 풀어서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만 풀면 빠집니다.
네.
볼트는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자, 뺐어요. 요 카바가 빠졌습니다. 모양이 똑같죠, 얘하고. 자, 뒤집어서 스크래치 안 나게, 자, 그대로 장착을 해줍니다. 어려울 건 없어요, 지금서부터는. 요걸 집어넣기 전에 배선을 꽂아야 되겠죠. 지금 요게 이렇게 뒤로 꽂힐 거예요. 근데 얘가 배선이 나와 있어요. 그죠? 여기 스위치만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에서 요거는 빼놓고 얘만 안 껴놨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만 꽂으면 교환을 할 수 있게 크루즈 컨트롤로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이미.
내는 건데.
뭐 이분들도 장사꾼인데. 자, 제가 선은 다 꽂았어요. 뒤로. 여기도 꽂고, 자, 여기도 꽂고 다 꽂았어요. 자, 요거는 아까 접지였죠. 에어백에 들어가 있는 접지.
음.
요거는 여기에 들어가 있던 거. 그러니까 얘는 또 나와야 되겠죠. 에어백에 들어가야 되니까.
아.
이렇게 나오고. 너무 배선을 꽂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이건 먼저 꽂으려고 핸들을 맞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 빨간 점하고 요 홈하고 요 홈 핸들을 꼽아 보겠습니다. 이제 자, 핸들 꼽을 때는 옆으로 하지 말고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이렇게 딱 꽂았어요. 얘가 이제 제일 짧으니까 짧은 애를 꽂아줘야 되겠죠. 딱 소리가 나게끔 꽂아주고, 에어백을 꼽기 전에 볼트를 꽂아야 되겠죠. 선 맞추고 볼트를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때까지 21mm, 차마다 다 다릅니다. 21mm도 있고 22mm도 있고
음.
조여줄 겁니다. 이제 핸들이 돌아가도 돼요. 왜냐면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어 봐야 돼요. 이렇게 꺼떡꺼떡 소리 나면 안 돼요. 이렇게 흔들어 봐야 됩니다. 자, 에어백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뒤집어서, 자, 접지부터 꽂고요. 그리고 보라돌이 핑크색만 이렇게 꽂고, 자, 아까 뺄 때 어떻게 뺐어요? 찌르면 빠졌던 거잖아요. 자, 밑에를 그럼 넣으면 들어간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네요.
넣을 때는 이렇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배터리를 체결을 해야 되겠죠? 배터리는 꽉 조여놓고 흔들어 봐야 돼요. 터미널을 단자를 흔들어 보면 얘 배터리하고 같이 움직이면 꽉 된 겁니다. 시동 걸면 이제 답이 나오겠죠? 여기 불이 들어와야 돼요. 자, 미등을 켰을 때, 자, 불이 들어오네요, 여기. 그죠?
오.
그럼 전류가 일단 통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우, 작동되네요. 크루즈.
우와.
어우, 막, 어우, 막 이제 막 이거 다 작동됩니다, 이제. 이거 완전 좋네, 이거. 차 사면 이거 해야 되겠다. <laughs> 아니, <laughs> 여러분, 굳이 옵션 좋은 차 사지 마시고 이거 하세요. 야, 이거 좋네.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정품?
이게 부품은 4만 원인데 두 단계 트림 위 모델을 사야지 기본으로 크루즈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 모델이랑 가격 차이가 324만 원이란 말이에요.
우와! <laughs> 324만 원 하지 마시고 이거 하세요. 오, 진짜 좋은데요? 미국은요, 깡통차를 사서 내 맘에 맞게 하나하나 튜닝해서 씁니다. 우리도 이제 대기업, 이제 우리 개인 개인한테 안 될 겁니다. 나중에 이거 배선 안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하도 이렇게 바꿔서. 그러진 않겠죠. 쪼잔하게. 안전운전 하시고요. 션킴이었습니다.
오직 중고차 속 숫자들의 가치를 냉정하게 진단합니다. 이러니 KB를 믿을 수밖에.